안녕하십니까. 저는 교양필수 교과 컴퓨팅사고의 문제점과 개선 방안이란 주제로 발표할 일본어통번역학과 유경훈입니다. 저는 이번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 학기에 우리 대학의 소프트웨어 기초 영역 교양필수 과목인 컴퓨팅사고를 직접 수강함으로써 많은 불편함을 느꼈고 동시에 많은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추후 이 과목을 수강하게 될 학우들의 더욱 효과적인 학습을 이끌어내기 위해 본 기획을 제안합니다. 먼저 컴퓨팅사고는 두 시간을 대면 강의로 진행하며 한 시간을 한국외국어대학교 구름 사이트에서 녹화 강의 및 과제를 풀므로써 삼 학점을 인정받습니다. 그리고 각 캠퍼스에 두 개씩 설치되어 있는 코딩존에 사 회 참여하여 제시되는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현행 불만족 요인을 분석한 결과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해본 개선 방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업 방식입니다. 본 교과에는 예외적으로 비대면 수업 방식을 적용해야 합니다. 컴퓨팅 프로그램을 다루는 수업인 만큼 스마트 기기로 수업을 들으며 동시에 파이썬 프로그램을 실행해 배운 내용을 따라하며 학습할 수 있게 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코딩존 운영입니다. 일단 코딩존은 문제풀이를 통한 코딩 실력 향상 및 질의응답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이전과 달리 이천이십이 년 이 학기부터 코딩존의 역할이 과제 수행을 하는 곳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대부분이 문과 학생들이고 파이썬이라는 프로그램을 이 과목을 통해 처음 접하기 때문에 부여되는 많은 양의 과제를 수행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따라서 코딩존을 다음과 같이 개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코딩존이 수행하는 역할을 조금 바꿔 문제를 지-, 제시받고 실력을 점검해보는 기능과 조교에게 질의응답할 수 있는 두 가지의 기능을 모두 갖추게 해야 합니다. 글로벌 캠퍼스에서 운영되는 English Zone의 사례를 참고하여 시간표를 사전에 공시하고 질의응답 시간대와 문제풀이 시간대를 구분하여 개설해 주셨으면 합니다. 둘째, 코딩존에서 풀도록 제시하는 문제의 난이도에 약간의 하향 조정이 필요합니다. 파이썬을 처음 접하는 학생들에게 삼 회차 리스트와 사 회차 함수의 개념과 응용 문제는 너무 어렵습니다. 이러한 극심한 난이도로 인해 삼, 사 회차 문제와 정답의 경우 에브리타임 커뮤니티를 통해 매매 행위가 수없이 일어났습니다. 비전공자라도 수업을 착실히 따라갔다면 제한시간 오십 분 안에 충분히 풀 수 있는 난이도의 문제를 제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셋째, 일정 주차 내 코딩존 출석 완료 시간 설정과 노쇼 처벌을 신설해야 합니다. 코딩존은 파이썬 응용 문제를 풀므로써 자신의 코딩 실력을 점검, 복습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학생들은 마감주가 다가와야 부랴부랴 하기 시작해서 학기 말에 몰아서 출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따라서 이를 방지하기 위해 노쇼 처벌 제도를 신설하고 화면의 표와 같이 각 차시별로 코딩존 과제 수행 마감 기간을 둬서 학생들의 체계적인 학습을 도와야 합니다.
넷째, 코딩존 조교 증원과 조교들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필요합니다. 질의응답 활성화와 문제 유출 및 부정행위의 원활한 적발을 위해 한 조교가 담당하는 학생 수를 줄이거나 조교의 증원이 필요합니다. 또 힌트를 많이 주는 특정 조교들이 근무하는 시간에 예약이 몰리지 않도록 조교들에게 힌트 제공에 대한 공통적인 가이드라인을 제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구름 사이트의 개선 방안입니다. 구름 내에 실습 문제와 마무리 과제를 한 학기에 한 번씩 전면 교체해야 합니다. 구름은 이 년 전에 만들어진 이론 강의와 실습, 계열별 예제, 마무리 과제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는 지금도 바뀜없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년 전과 똑같은 문제가 사용되어 에브리타임 내에서 답을 쉽게 찾을 수 있는 실습과 마무리 과제의 경우는 한 학기에 한 번씩 문제를 전면 교체함으로써 학생들이 쉽게 정답을 찾아 베끼는 사태를 막아야 합니다. 이러한 개선책을 적용했을 때 기대 효과로서는 학생들의 파이썬 프로그래밍 능력이 향상되고 체계적으로 복습할 수 있는 시스템 구축으로 보다 효율적인 수업이 진행 가능합니다. 또 컴퓨터 관련 전공에 대한 관심 확대와 이공계 인재 양성 용이 및 관련 취업자 수 증가 등이 예상됩니다. 피피티 내에서 차용된 자료의 출처는 다음과 같으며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